여름을 잡아라,알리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대전 사 탄. 에코플로우 리버 이 파워뱅크는 메탈 소재의 쉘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안정적입니다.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마이크로 유에스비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휴대용 전원 은행으로 신속한 배송과 함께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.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이지만 품질면에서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사업자 번호 역시 확인할 수 있어 신뢰성 있는 제품입니다. 최고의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 에코플로우 리버 이 파워뱅크는 여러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보조 배터리는 야외나 캠핑 시에 가족들에게 편의를 제공해주는데 딱 좋아요. 엘이디 화면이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고 유에스비 출력도 두 개나 되니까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. 배터리 용량도 크고 충전 방법도 다양해서 편리해요. 중국에서 온 제품인데 라이프포 사 타입으로 안정성도 높아서 안심이 되네요. 크기도 적당해서 가정용으로 딱 좋아요. 집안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캠핑이나 비상 상황 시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손떨림 방지 핸드헬드 스마트폰 짐벌 stabilizer로 짧은 비디오나 야외 라이브 스트리밍 촬영에 딱 좋아요. 팔로우 모드, 잠금 모드 등 세 가지 모드가 있어서 다양한 촬영이 가능하고 수동줌 컨트롤도 편리해요. 작업 시간도 육에서 팔 시간으로 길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얼굴 추적과 초점 기능까지 지원돼요. 앱을 통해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고 얼굴 인식 기능도 있어 더욱 편리해요. 아름다운 영상을 촬영하고 싶을 때 이 제품을 사용하면 경험이 더욱 향상될 거예요.